아,
팔로워와 피로 사이.
에휴, 패피의 삶도 귀찮다. 오늘은 대충 입고 나가야지.
오늘 룩도 완전 기대.
선배는 대충 입는 날이 없네.
빨리 올려줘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 나도 대충 입고 싶은 날이 있다고.
인증샷 업로드 완료. 아, 이런데 누가 올라가.
108계단을 완전 정신승리.
꼭대기 인증샷 기다릴게요.
저도 자극받고 지금 올라가는 중.
선배! 같이 가요! 우리 치는나?
선배! 인증샷 찍어요! 빨리!
팔뚝이 아주 칭찬해.
방금 라면 먹은 거 완전 후회.
식단 관리 팁 좀.
화난 근육 더 보여주세요.
팔로우 늘리려다 피로가 늘기 전에 누구나 나만의 피로가 있다. 나만의 팔로워와 피로 사이 순간을 SNS에 공유해주세요.